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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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고. 유고잖아. 음. 유고는 장비하고 있던 마스크 오버아이즈를 벗었다. 리코, 리코 젠마인가? 음, 오랜만에 보는 기분인데. 다행이다. 무사했구나. 뿔뿔이 흩어져서 다들 무사한지 걱정했어. 너야말로 용케 무사했군. 그건 그렇고 어떻게 이런 곳에 있는 거지? 제사장님께 연락은 받았나? 뭐야 그거? 유고는 리코에게 지금까지의 경위를 설명했다. 레아님과 피나님께서 여기에? 그랬구나. 난 전혀 몰랐어. 아, 눈을 떴더니 이 탑 앞이었거든. 갑자기 마물무리가 나타나서 도망치다 보니까 탑으로 들어오게 됐어. 그러다가 수상한 두 사람이 나타나서 쫓기게 되어서. 음, 하여튼 정말 용케도 무사했군. 정말이지 아군이 강한 녀석이야. 뭘 웃어 웃기를. 웃다가 아파하고 있어. 다리를 다쳤나? 응, 그 두 사람한테서 도망치다 그만. 일단 스스로 치유 마법을 걸었으니 걱정은 안 해도 돼. 다만 움직일 수 있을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지만. 그런가. 그럼 얌전히 쉬고 있어. 탑의 탐색은 내가 할 테니까. 응, 부탁할게. 왜? 그런데 결국 그 두 사람은 뭐였지? 본 적 없는 차림이었는데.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이스의 바깥에서 온 듯해. 그리고 그 녀석들도 여신님들을 찾고 있는 것 같고. 이스의 바깥이라 그런 곳에서도 사람이 사는구나. 음, 지금까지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인데. 녀석들의 사정이 어떻든 상관없어. 확실한 것은 그 녀석들보다 빨리 레아님과 피노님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다. 응, 맞아. 참, 이걸 유고에게 줄게. 목걸이 내놔, 빨라. 응. 그렇지. 이건 젠마 가문의 부적인가? 응, 아버지에게 받은 파사의 힘을 가진 무적이야. 무적, 부적, 아니라. 사악한 힘에 의한 간섭을 어느 정도 막아줄 거야. 아, 고맙게서 돌아가지. Thank you. 유고군? 그 기사애들? 아니면은 아, 너네구나. 뮤샤. 으, 왜 달겨들어 갑자기? 유고군 맞지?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야. 무사했어.
무사한 게 당연하지. 너야말로 용케도 탑까지 왔군. 괜찮나? 물론이지. 뭐 내가 옆에 있었으니까. 음흠. 유고는 이렇게 마도사 애들이랑 스토리 진행이 되겠구만. 어허. 카데나 선배, 무사하셨군요. 덕분에 나와 무샤, 이름이 어렵다. 뮤샤는 같은 곳에서 눈을 떴어. 아까 디노의 연락을 받고 이 탑에 막 도착한 참이야. 그랬군요. 그런데 유고군, 레아님과 피나님이 이 탑에 계신다는 게 사실이야? 그럴 가능성이 높다. 다만 이 탑에 있는 건 여신연대가 우리뿐만이 아니야. 응. 유고는 두 사람에게 지금까지의 경위를 대략적으로 설명했다. 바깥에서 온 사람들? 놀랐어. 그런 일이 있었다니. 이건 시온과 함께 대책을 생각해볼 필요가 있겠어. 상황에 따라서는 여섯 신관분들과도 연락을 취해야 할지도 몰라. 그 일은 선배님께 맡기겠습니다. 저는 이대로 탐색을 계속하겠습니다. 유고군. 혼자서 괜찮겠어. 네, 문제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모일 때까지 가능한 한 많은 정보를 모으겠습니다. 그럼 나도 같이 가도 될까? 되게 적극적인데. 무슨 일이 생기면 치유 마법으로 유고군을 치료해줄 수 있고. 그런 일이라면 리쿠한테 나가봐. 뮤샤의 치유 마법이라면 바로 움직일 수 있게 되겠지. 아, 그건 그렇지. 그럼 우린 리쿠를 데리고 일단 제사장님이 계신 곳으로 돌아갈게. 조심해. 네, 선배님도. 나중에 봐. 음, 저 친구가 저렇게 말을 잘하는 애였구나. 아무래도 다른 멤버들도 차례대로 모이는 것 같군. 신전기사가 탐색을 시작하면 나도 움직이기 힘들어진다. 지금 할 수 있는 한 조사를 해둬야. 왜 기사가 애들 오면 왜 힘들어져? 단체로 행동할까봐? 그럴 수도 있겠다. 뭐가 보스로 나오려나? 음, 뭐가 보스로 나오려나? 여기가 유니카에서는 그 벌레 뱉고 입으로 빨아들이는 애였나? 그랬을 텐데. 아, 똑같네, 여긴.
음, 음, 음. 이스를 습격한 여섯 마리의 거대 만물. 상대할 만한 가치가 있어. 고물 팩트에는 그 진정한 힘을 시험해보도록 하지. 이제 와서? 이거 음, 안 되지. 야, 어떻게, 어떻게 가까이 가라고. 그죠? 이러고 있으면 되나요? 와! 패턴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공격 방식이 조금 달라진 것 같네. 방울이 원래는 끝까지 날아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 방울. 어. 이렇게 없애야 되나? 결기를 없애야 될 거, 어. 타고 올라가서 때려야 되는 건 똑같았어. 어. 그리고 지금 다 때려지고 있는 거 맞냐, 근데? 아. 근데 유니카 때보다는 훨씬 편하긴 편하다. 아, 땡, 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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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 그렇지. 난이도 차이도 있긴 할 텐데 게임 자체가 되게 편해지네. 걸면 잡아주고 거품은 들이대서 막아서 없애고 계속 연타하고 도망가고. 확실히 이지라서 그런지 저 빨아들이는 때 뭐라 해야 돼, 반응해주게 그런 텀이 좀 짧기는 하네. 아니 길네. 피할 수 있게. 아유야. 응, 싹 비켜주고. 아, 단단하다. 음. 올라가자. 조종 어디다 쏘냐. 으. 단점이라고 하면은 평타 날리기가 너무 힘드네. 손이 아프다. 아우, 손가락 아파. 음. 오케이. 과연 예상외로 강했군. 적이 저런 괴물들을 자유롭게 조종하고 있다는 건. 뭐 됐어. 지금은 우선 진행하자. 한시라도 빨리 여신님들을 찾아야 해. 그치? 올라가야지. 갈 길이 멀다. 여기서 또 뭐였더라? 음, 기다렸어. 에포나가 또 나와?
음, 용케 여기까지 왔군. 하지만 베라간더를 쓰러뜨릴 줄은 몰랐어. 베라간더. 아, 그 거대 마물 말인가. 확실히 강하긴 했지만 어차피 전능한 마물에 지나지 않는다. 나의 상대가 아니었지. 여전히 짜증난 녀석이군. 하지만 그래서 더욱 때려 높이고 싶은 마음이 드는걸. 자, 이전의 싸움을 끝내자. 이번에야말로 그 창백한 얼굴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겠어. 또 덤벼? 왜 그래? 얼른 준비 안 하고. 너 학습 능력 없지? 같은 일을 반복해봤자 나한테 이길 거라고 생각해? 뭐라고? 그렇게 이기고 싶다면 동료들과 함께 덤비거나 함정을 만드는 등 다양한 방법이 있잖아. 하여튼 이래서 머리 나쁜 녀석들은 짜증난다니까. 엄청 갈구는데. 뭐야? 내가 한 말에 그렇게 감명을 받았나? 이게 감명 받는, 에, 이게 감명받은 걸로 보이냐? 그렇게까지 말하니 네 소원대로 해주지. 저 세상에서 후회하지나 마. 뭐라고? 응? 왜 두 마리냐? 우리 일행에게 빌려온 소환 마수지. 사실은 전사로서 이런 걸 쓰고 싶지 않았지만 말이야. 너도 그 누나를 사용하니까 나도 부담 없이 쓰도록 할게. 삼, 삼 대 일? 에반데? 뭔 소리야? 말을 안 듣는 거야? 저건 저쪽이야. 저 깝죽대는 마도사라고. 말을 안 듣는데. 자바 녀석 뭐가 충실한 부하라는 거야. 전혀 훈련이 안 돼 있잖아. 뭘 가만히 쳐다만 봐. 난 신경 쓰지 말고 하던 일이나 계속해. 애완동물과 즐겁게 노는 시간에 방해할 정도로 바보는 아니니까. 이게 노는 걸로 보여? 남의 일 보듯이 쳐다보지 말고 좀 도와달라고. 귀여운데 애가. 미안하지만 그럴 순 없겠는걸. 잠깐 기다려. 그래, 너랑 닮은 남자에 대해 알고 싶지 않아? 오, 머리 좀 쓰는데. 뭐라고? 아, 얼굴색이 바뀌었다. 우리 일행 중에 너랑 닮은 남자가 있어. 나를 도와주면 그 녀석에 대해 알려줄게. 호호. 좀 도와줘도 괜찮겠지. 대신 빠뜨리지 말고 다 얘기해.
도망가네. 한 마리 데리고. 이 대일 삼 대일은 아니지. 도망가다가 내리고 장갑 좀 하고. 어, 확실히 편하긴 편하다. 아우. 아, 뭐, 둘러붙어. 열심히 음에 음에 결계가 좋긴 좋구나. 실수해도 한 번은 커버해주니까. 이거 넓어져 봤자잖아. 이거 맞는 애들 컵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꺄. 으아, 내 손가락. 잠깐, 잠깐, 잠깐. 어, 이렇게 또 두 마리가 되고. 이거 잘하면 한 번에 맞추긴 하겠다만. 아야. 걸쳐서 해야 되나? 이렇게. 잘. 어, 걸쳐서 하면 되긴 하네. 어우, 아파. 아야. 너무 멀은 것 같은데, 이거는. 어, 안 닿는다. 그래도 뭐, 쉬우니까 뭐. 이렇게 하나는 끝나는데. 하여튼 어이없는 재난이군. 오, 그쪽도 끝났나 보네. 야, 고마웠어. 이스에는 착한 사람이 많다고 들었는데 넌 딱히 그렇지도 않구나. 나를 모른 척하고 가버리려 하고. 그건 어디까지나 자업자득이잖아. 그것보다도 알고 있겠지. 만약 속임수였다면. 물론 알고 있어. 너랑 닮은 남자에 대해 말해주면 되지. 어. 그래, 뭐부터 말해야지? 그 녀석은 우리의 리더격인 마도사가 반년 정도 전에 데리고 왔어. 무기는 갈고리고 실력도 꽤 뛰어난 것 같은데 별로 말이 없어. 이름도 밝히지 않아서 나는 갈고리라고 불러. 갈고리. 그리고 마물의 힘을 흡수하는 능력을 가진 것 같아. 기껏 불러낸 마물을 닥치는 대로 해치우니까 자바가 많이 싫어하지. 아, 자바라는 사람은 리더를 보조하는 비위에 거슬리는 여마도사야. 음. 반년 전. 시기는 맞지만 갈고리라는 것이 이상해. 다른 사람인가?
뭐야, 사람 얼굴이 뻔히. 음, 역시 닮았어. 그런 게 신경질적인 표정을 짓는 것까지 말이야. 역시 관계가 있는 거야? 이만 됐어. 응? 이만 됐다고 했다. 여기선 그냥 놔줄 테니까 잽싸게 사라져라. 뭐야 그 태도는. 기껏 내가 특별히 알려줬더니. 그건 거래의 결과잖아. 원래부터 우린 적이다. 원한다면 여기에서 끝장을 내도록 할까? 이 자식. 됐어. 왠지 여유도 없어진 것 같으니 여기에선 얌전히 물러서지. 뭐? 잠깐, 내가 언제 여유가... 이야, 이제는 주고받는데 전에는 일방적으로만 당하더만. 핵심을 찔렀나 보네. 바라는 대로 다음에 만나면 결론을 내자고. 각오해. 음, 전이 마법인가. 뭐 됐어. 저런 여자는 어쨌든 상관없어. 반년 전 갈고리를 가진 남자라. 역시 그 녀석인가? 음, 뭐야 또. 이건 리라의 조개 껍질인가? 유고는 리라의 조개 껍질을 꺼냈다. 조개 껍질에서 에오리아 목소리가 들린다. 유고님, 들리세요? 네, 들립니다. 무슨 일이라도 있습니까? 신전기사단 분들께서 지금 막 탑에 도착하셨습니다. 이걸로 수색대 멤버가 거의 다 모였습니다. 가능하면 일단 일 층의 거점으로 돌아오지 않겠습니까? 알겠습니다. 크리타를 써서 바로 돌아가겠습니다. 예. 예상보다 빨리 왔군. 뭐 좋아. 나름대로의 수확은 있었으니. 마음에 안 들지만 이만 돌아가도록 할까. 그래도 마도사라고 딱 마법 쓸 때 포즈를 잡네. 누구냐? 리코냐? 맞구만. 리코 돌아왔나? 응, 뮤샤가 치유 마법을 써서 치료해줬어. 도움이 되긴 했지만 그대로 쉬었어도 나았을 텐데. 나는 신경 쓰지 말고 뮤샤를 데려갔으면 좋았을걸. 그러니까 왜 내가... 괜찮아, 리코. 그것보다 유고 괜찮아? 꽤 위까지 올라갔었지. 아니, 아직 삼분의 일도 못 갔어. 여신님들에 대한 단서도 전혀 찾지 못했고. 그랬구나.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이네. 어, 돌아왔나? 갈레온? 갈레온 맞나 이름? 당신은...
아, 제대로 소개를 하지. 내 이름은 갈레온, 신전기사단의 부단장을 맡고 있다. 부단장을 보좌하는 세실리아다. 시체다. 나는 라모나, 잘 부탁할게. 안녕, 시체야. 신전기사인 로이야. 아직 신참이지만. 잘 부탁합니다. 유고 팩트입니다. 왜들 놀라시나? 팩트? 그렇다면 설마. 왜? 그렇군. 녀석에게 들은 적이 있어. 넌 토르의... 토르? 네, 동생입니다. 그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니. 미안, 아픈 부분을 건드린 것 같군. 아니요, 별로. 자, 쌓인 이야기도 많겠지만 우선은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저희의 상황을 확인해야 합니다. 유니칸 어디 갔냐? 음, 그런 일이 있었다니. 마물의 뒤에 그런 녀석들이 있었을 줄이야. 게다가 아무래도 보통 사람들이 아닌 것 같아. 네, 고도의 마법을 구사해서 결계를 만들 정도니까요. 우리의 전이 마법을 방해한 것도 그들일 가능성이 높지요. 그렇다면 그때의 충격이 꽤 하는걸. 음. 그런 표정 짓지 말라니까. 그 애라면 반드시 무사할 테니까. 으흠, 유니크 걱정하고 있구나. 저기 무슨 일 있으세요? 그러고 보니 수색대는 전부 열두 명이었죠. 아직 합류하지 못한 일행이 있다는 뜻? 지금 열 명밖에 안 보인다 어째? 둘이 비어? 기사단의 연습생 유니카 토바가 아직이다. 아, 그 연락하러 갔더니 남자애도 아직 안 왔구나. 디노님이 찾고 있지. 음. 그랬구나. 전이 마법의 방해를 받았다고 해도 저희를 지키고 있는 역장은 망가지지 않았습니다. 괜찮습니다. 유니크님은 분명히 무사할 거라고 생각해요. 네, 알겠습니다. 유니카의 수색은 이대로 디노에게 맡겨두고 수색대의 방침을 정해서 역할을 분담하도록 합시다. 말할 것도 없이 최우선 과제는 여신님들의 발견과 확보입니다. 그건 우리 기사단에게 맡겨줘. 만약 적에게 붙잡혀 있다고 하면 어떻게든 탈환해야 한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만 유고군의 보고에 의하면 적측에는 고유의 마도사가 있는 듯합니다. 마도사분들도 탐색을 계속해 주셨으면 합니다. 걱정 말고 맡겨요. 알겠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아, 강화 셔틀. 그런데 리코군. 리코군은 저희와 함께 여기에 남으시겠습니까? 예. 듣자하니 젬마의 지식을 활용한 연성 마법에 자신이 있다고 하던데요. 앞으로 강력한 마물이 나타날 일도 있겠죠. 가능하면 다른 분들의 무기를 강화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할 수 없죠. 알겠습니다. 저는 여기에 남을게요. 잠깐 유고, 정말 혼자 행동할 생각이야? 얘는 자진해서 혼자 하겠다고 하는구나. 남들은 같이 가고 싶어 하는데 말이야. 네, 그러는 편이 낫겠어요. 제 팩테 눈은 너무 강력해서 주위 사람이 휘말릴지 모르니까. 강력하긴 하지. 내 손가락이 너무 아프다. 하지만 유고군, 미안하지만 이건 장난이 아니야. 사이좋게 다 같이 가려면 나는 좀 빼달라고. 응, 응, 그렇지. 미안, 고집을 부려서. 내가 걱정이 많구나. 카데나 선배, 이제 가요. 응, 그래. 그럼 유고, 너무 무리하지 말고. 넌 또 뭐? 뭐야, 할 말이라도 있어? 아니, 유고는 옛날부터 말이 좀 심하긴 했지. 하지만 왠지 좀 여유가 없어 보여서 너도 그 소리 하는구나. 무슨 일 있었어? 너랑 상관없잖아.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 그래도 마음이 바뀌거든 언제든지 말을 걸어줘. 무기를 강화시킬게 하면서 얘기를 들어줄 테니까. 그러면 바로 해주지 뭘 거기까지 또 가냐. 마음이 바뀌거든이라. 바보같이 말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우선 지금은 앞으로 갈 일만 생각하자. 적어도 기사들보다는 빨리 가야겠지. 야, 강화. 음, 말이 많아. 어차피 으라차잖아. 응, 으라차. 좋아, 좋아.
진짜 루랑 동급이었어? 도움이 되겠군. 다음에 또 부탁하지. 이 방법으로? 어허, 광석, 그래. 응. 루랑 동급. 다시 가볼까, 그럼?